내가 지다니.
야호! 후!
내가 쪼꼬한테 지다니. 쪼꼬야.
어?
아, 쪼꼬야, 너 <clears throat> 우리가 첫 번째 럭키블럭 레이스 했던 거 너도 알고 있지?
어. 알고 있지롱.
<laughs> 아이고, 나랑 쪼꼬는 몰랐는데 우리 또 이거 또 시청자분들이 또 어떻게 또 댓글에다가 제보를 왕창 해주셨더라고, 그지?
우후! 신난다.
내가 이겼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럭키블럭 하나를 남겼더라고요. 우리가 했던 럭키블럭 레이스에서. 탁주와 쪼꼬의 첫 번째 럭키블럭 레이스는 제가 럭키블럭을 하나 남겼었기 때문에 탁주의 패배가 됐습니다.
야호!
이럴 수가. <clears throat> 일단 어쨌든 오늘은 그 럭키블럭 레이스를 이어서 하는 컨텐츠인데, 오늘은 럭키블럭 레이스가 아니고 쪼꼬야, 럭키블럭 헝거게임이야.
응. 어허.
럭키블럭 헝거게임 뭔지 알아?
아니?
<laughs> 럭키블럭 레이스는 그거 뭐야, 쭉 길 따라가서 누가 먼저 도착하냐잖아.
어.
이 럭키블럭 헝거게임은 주어진 시간 동안 그냥 마음대로 파밍을 하는 거야.
오호.
그래서 주어진 시간이 딱 끝나면 그때까지 파밍한 아이템으로 대결을 하는 거지.
좋아, 결투다.
우리 럭키블럭 레이스에서도 마지막에 제대로 안 싸워가지고 좀 아쉬워하는 분들이 있더라고, 쪼꼬야.
음흠.
좋아, 승부다.
결투다.
내가 첫 번째 럭키블럭 레이스는 내가 뭐 하나를 놓쳐가지고 내가 이겼는 줄 알았는데 졌지만 이번에는 양보할 수 없다.
허허, 도전해라.
그럼 쪼꼬야, 지금부터 이제 카운트 해가지고 딱 10분 동안 파밍해서 싸우는 걸로 하자.
어. 어.
오케이, 시작! <laughs> 시작, 시작!
야!
10분 동안은 자유 파밍이야, 자유 파밍. 이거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이거 필요 없어.
뭐야, 이거 뭐야?
아, 쪼꼬야, 오늘 럭키블럭은 오메가 럭키블럭이라는 럭키블럭이야.
어? 어. 어허.
아싸! 나 오메가 도끼 나왔는데 데미지 80짜리다, 쪼꼬야.
어.
쪼꼬야, 나 데미지 80짜리 나왔어.
어떡해.
럭키 화살도 나왔다. 럭키 화살.
어, 씨.
나이스.
야! 야!
아싸, 아싸.
야!
황금사과에 다이아몬드. 좋아, 좋아.
야, 너 죽어라!
나 여기 이거 경주하면서 해볼까? 경주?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건가? 나 이거 레이스 하면서 해봐야지.
어? 이거 뭐지?
오늘 맵은 쪼꼬야, 지금 우리 리우 올림픽 하고 있잖아.
어!
그래서 오늘 이 맵이 올림픽 맵이야. 되게 유명한 올림픽 맵이야, 이거.
오.
네더의 별 따따따 자유 파밍을 해볼까나.
오. 어.
이게 네더의 별하고 이거 럭키블럭을 조합하면 Very lucky block이 나오지. 따따. 이건 럭키블럭 챌린지랑 다르기 때문에. 우와! 나 데미지 엄청 센 거 나왔어.
뭐 나왔는데?
데미지 좋은 거 나왔어. 좋은 거.
뭐 나왔는데?
이거? 도끼랑 곡괭이 나왔거든?
어.
아, 아까는 도끼가 아니라 곡괭이구나. 내 도끼 데미지 100이지롱.
어.
데미지가 100이야, 100. 이거 한 방이면 빠! 한 방이면 저렇게 날아가는 거지. <laughs> 아싸, 아싸. 파밍을 해볼까나. Farming.
오!
Farming, farming, farming을 하자. 얍. 나 근데 방어구가 나와야 되는데. 오, TNT 터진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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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에이!
오! 경험치. 경험치, 짠짠. 와, 이거 경험치가 너무 많이 들어와, 쪼꼬야.
오!
화면이 안 보일 정도로 들어오면 어떡해, 이거.
싸.
경험치가. 됐다. 아야야야. 나 곡괭이 있으니까 이거 캘 수도 있어. 오늘 쪼꼬야, 우리가 하는 게 지금 럭키블럭 챌린지가 아니기 때문에 조합을 해도 돼. 알았지?
어.
캐도 되고. 안티 밥이라고 써있네. 어? 얘 내 편인가 보다.
왜?
안티 밥이라고 돼 있어. 그럼 밥을 싫어하는 애인 거 아니야?
어?
<laughs> 어? 맞나? 어, 나 여기 막 장애물 달리기 얍!
아, 방어구 나와야 되는데. 어?
걸렸다. <laughs> 프랑켄탑 나왔어?
프랑켄탑이다.
오! 럭키 소드 나왔는데 데미지 8밖에 안 돼. <laughs> 뭐야. 너 나랑 만났네, 쪼꼬야?
야.
쪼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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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쪼꼬, 쪼꼬 파밍 잘해라. 여기 좀벌레다. 좀벌레 내가 없애주마. 빠바. 어! 좀벌레 잡았더니 다이아몬드 투구 나왔다.
어!
예!
내가 잡았어.
좋다. Nice. 럭키블럭. 나 럭키블럭 갖고 다니는 게 있구나. 이것도 데미지 50짜리 검 또 나왔고. 쪼꼬야, 나 장난 아니야. 나 되게 잘 나와. 빠빠. 쪼꼬야, 나 죽었어.
<laughs> 젤리뽀 나왔다!
<laughs> 젤리 나왔어. 젤리, 젤리. 쪼꼬의 젤리. 쪼꼬의 젤리 왜 나한테 나오냐?
야, 야,
쪼꼬야. 빠빰 빠빰.
야.
쪼꼬야, 하늘에서 젤리가 또 떨어졌어. 아, 이 하늘에서 젤리가 또 떨어졌다.
우와!
쪼꼬야, 오늘 입은 옷은 마음에 들어?
어!
오늘 옷, 마음에 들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여기도 많네. 빠빠. 이게 럭키블럭이 그냥 럭키블럭도 있고 very lucky block, unlucky block이 막 섞여 있기 때문에, 근데 뭐가 뭔지 모르잖아.
어! 오! 어.
그래서 더 스릴 넘치는 게 있어. 내가 지금 열고 있는 게 이게 unlucky일지 very lucky인지 알 수가 없거든. 짜잔. 왼쪽. 아! 안 돼!
쪼꼬야, 나는 간다. 투구 일단 벗고 있어야 되겠다. 어차피 죽을 거니까. 간다. 안 돼. 나 빨리 죽어야지. 이렇게 죽으면 반칙인가?
안 돼!
내가 스스로 죽으면 반칙인가?
반칙이지!
안 돼. 이제 파밍 빨리 해야 되겠다. 시간이 많이 갔다. 파밍 힘내서 해야 되겠다. 나 파밍 해야 되는데 럭키블럭 어딨어?
아싸!
저 위에 있네? 쪼꼬 죽는다!
에이씨,
쪼꼬 죽는다. 쪼꼬 죽는다. 빠빠빰빠. 나 근데 이거 다이아몬드 투구가 얻은 게 내구도가 너무 별로야.
나도!
내구도가 너무 별로인 게 나왔어. 야, 얍! 와, TNT 터진다! 쪼꼬야, 내가 당했어. 당했어. 이럴 수가. 쪼꼬도 죽었네. <laughs> 쪼꼬가 갑자기 중앙에서 나타나네. 쪼꼬, 쪼꼬, 쪼꼬. 이거 필요 없다. 필요 없다. 오, 여기 럭키블럭 여기 대땅 많다. 나 멍뭉이 나왔다. 멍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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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때려.
아이, 맞잖아.
멍뭉아, 얘 때려. 멍뭉아, 때려, 때려, 때려.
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싸, 나 파밍, 나 그 사이에 파밍 하려고 그랬더니 쪼꼬야, 나 갇혔다. 여기 있다. 야! <laughs> 빨리 죽었다. 어차피 죽을 거 빨리 죽어야지. 쪼꼬, 쪼꼬. 쪼꼬 여기 쓰레기 왜 이렇게 많아? 쪼꼬가 버린 거 아니지? 요것도 챙겨놔야 되겠다. 쪼꼬 여기 럭키블럭. 오, 이쪽에 많다. 이쪽에 많다. 이쪽에 럭키블럭 다 내가 열어야지.
빨리 가서 열어야 되는데.
멍뭉이다. 내가 여기 럭키블럭 열어서 빨리 파밍해야. 나 방어구가 너무 안 나왔어, 쪼꼬야.
나도.
방어구. 오! 사슬 나왔다, 사슬. 지금 이거라도 어디야? 너무 안 나왔어. 무기만 나 대땅 좋아, 쪼꼬야.
고기라도 좋은 게 어디야.
나 무기는 진짜 상상 초월이야, 상상 초월. 여기 지금 밥 비슷한 애가 나왔거든? 빠샤! 빠샤! 한 방에 안 죽었어? 빠샤! <laughs> 내가 이렇게 세다고. 나 엄청나 지금. 공격력은 진짜 상상 초월이야. 여기 엔더맨 있지? 빠샤! 엔더맨 순간이동으로 없어졌다. 따라 따다 쪼꼬 쪼꼬 쪼꼬. 오, 밥 나왔다. 밥. 봐봐. 안녕. 밥 두 방에 잡을 수 있지롱. 옙. <laughs> 쪼꼬야, 나 밥 두 방에 잡아.
와우.
봐봐. 뭐야 이거?
안 돼!
삽이다. 삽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야, 파밍 파밍. 뭐야? 뭐지? 뭐 아닌가?
죽었잖아.
야, 쪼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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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구 없지?
아싸, 나 럭키 포션까지 나왔다, 쪼꼬야. 쪼꼬야, 나 럭키 포션도 나왔어. 좋아, 좋아. Farming, farming, farming. 마녀! 마녀 한방, 마녀 한방. 마녀는 가뿐히 한방이지롱.
아이, 내줘야죠.
럭키블럭, 럭키블럭, 럭키블럭.
또 왔잖아.
황금사과 또 나왔다. 예, 나 방어구는 없어도 황금사과 있다. 오, 여기 럭키블럭 엄청 많어.
야!
쪼꼬야, 여기 럭키블럭 엄청 많다. 쪼꼬 여기 있네?
야!
야, 여기 럭키블럭 많다. 와.
가야 되는데.
야, 오, 받아라! 한방. 오, 나 이거 다이아몬드 방어구 줬다.
어.
아싸. 쪼꼬야, 나 다이아몬드 방어구, 다이아몬드 방어구 생겼지롱. 생겼지롱. 빠빠빠. 쪼꼬야! 이제 2분 남았어, 2분.
안 돼.
2분 남았어. 이 위에 있는 럭키블럭이 왠지 좋아 보인다. 이 위로 가야지. 난 위에, 여기 럭키블럭 아까 여기 럭키블럭 있었던 것 같았는데 아닌가? 쪼꼬가 다 열었나? 아니었나? 내가 잘못 봤나?
멍멍이다.
안돼, 이 럭키블럭 다 내 거야. 오, 내 럭키블럭이다. 야, 안 돼! 아유,
아, 젤리 나왔다.
<laughs> 쪼꼬야, 나 죽어가. <laughs> 쪼꼬야, 나 죽어가.
얼른 뛰어가야 되겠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쪼꼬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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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빨리 죽어야 돼, 빨리 죽어야 돼, 빨리 죽어야 돼. 빨리 죽어야, 빨리 죽어야 파밍을 한다. 쪼꼬야, 1분 남았어, 1분. 쪼꼬야, 1분 남았어.
안 돼!
1분 남았다, 1분. 얍! 얍! 쪼꼬야, 1분 남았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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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에 럭키블럭. 럭키블럭 저 위에 있네, 위에. 위에 있다, 럭키블럭. 예. 내 곡괭이, 내 곡괭이. 곡괭이로 캐서 올라가야 되겠다. 여기, 여기, 어떻게 캐? 야! 야! 잠깐만, 이거 캘 수가 없잖아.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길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이거? 안 돼! 시간 간다! 시간 간다! 시간 간다! 시간 간다, 시간.
안 돼.
야! 야, 왜 나 못 올라가냐? 길이 왜 이래, 이거?
안 돼.
길이 올라갈 수가 없어, 쪼꼬야, 여기. 뭐야, 이거?
네.
아, 블럭 설치하면 되는구나. <clears throat> 쪼꼬야, 내가 바본가?
빨리, 빨리 죽어라.
블럭을 설치하면 되잖아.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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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빨리 죽어라.
아이고, 안 돼. 안 돼. 쪼꼬야!
어?
시간 끝났어. 시간 끝났다, 쪼꼬야.
아.
우리 가운데서 모이자.
쪼꼬야, 이제까지 모은 아이템 다 정리해. 방어구 입고 무기 챙겨.
알았어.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쪼꼬 분위기를 봐서 쪼꼬가 되게 별론가 봐. 지금 분위기를 보아하니 나의 승리가 될 것 같은 느낌인데, 내가 원거리 공격은 안 되지만 무기가 어마무시하거든. 쪼꼬야. 쪼꼬야!
아?
이제 준비됐나?
준비됐다.
준비됐어?
아,
그러면 쪼꼬가 카운트를 10부터 해라.
알았다.
하는 동안 도핑을 해라.
알았다.
Go!
10, 9, 8, 7, 6, 5, 4, 3, 2, 1, 고!
오케이. 나 다 먹는다. 럭키 포션. 간다. 다 먹었다. 간다. 야!
어, 어, 어,
더블 KO? <laughs> 다시 한번 가자.
어, 어, 2, 고!
3, 2, 1, Go! 야!
어, 어, 어,
이게 무슨 일이냐, 쪼꼬야?
어, 어,
쪼꼬야, <laughs> 우리 도대체 무기가 얼마나 좋은 거냐, 쪼꼬야?
어,
어? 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어,
우리 무조건 한 방이냐?
그런 것 같다.
쪼꼬 무기 데미지 몇이냐?
150이다!
쪼꼬 무기 데미지 150이냐?
그렇다!
나는 100인데?
어,
나보다 센 무기를 들고 있다니. 이럴 수가. 이거. 그러면 쪼꼬야, 두 번째로 센 무기로 하는 건 어떠냐?
어, 그러자.
두 번째로 자기가 갖고 있는 것 중에 두 번째로 센 무기를 하는 거다.
알겠다.
두 번째로 센 무기다.
알겠다.
준비됐냐?
잠깐 기다려라. 5부터 하겠다.
알았다.
5, 4, 3, 2, 1, 고!
도핑, 도핑, 도핑. 간다! 야! <laughs> 쪼꼬야, 두 번째로 센 무기로 나 때려봐라.
잠시만.
아!
<laughs> 멍뭉이가 때렸다. 잘못했다. 다시 해야겠다.
이거 두 번째로 센 무기 맞냐?
아니다. 이거다.
두 번째로 센 무기 데미지 몇이냐?
80이다.
어? 나랑 똑같은 무기인데 쪼꼬야, 쪼꼬가 나를 못 때렸나 보다.
그런가 보다. 멍뭉이가 자꾸 나 때린다.
<laughs> 우리 멍뭉이 죽이지 마라.
예이! <laughs> 멍뭉이의 복수다! <laughs>
야! 나의 복수다!
<laughs> 어? 어? 쪼꼬야!
어?
어찌됐건 내가 이긴 거다. <laughs> 근데 뭔가 이 찝찝함은 뭐지?
글쎄?
어? 뭔가 이 찝찝함은 뭐지? 내가 이긴 건데 뭔가 후련하게 이긴 것 같지 않은 느낌은 뭐지?
글쎄?
아, 이거 너무 이거 한방 싸움이 됐어. 세 번째로 센 무기도 한번 해볼까?
세 번째로 센 무기?
세 번째로 센 무기도 한번 해보자. 80.
세 번째로 센 무기는 내가 진 것 같다.
그러냐? 세 번째로 센 무기로 나 때려봐라.
이거다.
이거냐? <laughs> 내가 세 번째로 센 무기로 한 대 때려볼까? 빠샤! <laughs> 좋아. 이제 좀 확실하게 이긴 느낌이 난다.
허.
나는 세 번째로 센 무기도 데미지가 50이다. <laughs> 세 번째로 센 무기도 데미지가 50이다. <laughs> 알겠냐, 쪼꼬야?
야.
활도 있어?
있다!
<laughs> 쪼꼬야! 그러면 첫 번째 럭키블럭 레이스는 쪼꼬가 이긴 거고, 두 번째 럭키블럭 헝거게임은 내가 이긴 거다.
근데
이번에도 설마 내가 뭐 잘못한 건 아니겠지?
없다.
<laughs> 아직도 첫 번째 레이스에 안 좋은 기억이 난다, 쪼꼬야.
<laughs>
<laughs> 어찌됐건 오늘 럭키블럭 헝거게임은 처음이었는데 이 올림픽 경기장에서 럭키블럭 헝거게임이었고요. 그 한국 국가대표님들의 승리를 기원하면서 여기서 해봤습니다. 승리를 기원합니다. 그럼 저와 쪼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기다려주세요.
안녕!
안녕!